조국의 독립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홍범도 장군님의 귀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난 2021년 대한민국 공군 전투기의 호위를 받으며 독립전쟁사에서 최고의 전승을 올렸던 홍범도 장군의 유해가 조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머나먼 카자흐스탄에서 숨진 지 78년 만의 귀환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격도 잠시. 뒤이어 들어선 윤석열 정부에서 홍범도 장군 깎아내리기가 시작됐습니다. 이미 박정희 정부 시절 서훈을 받았던 홍 장군의 육군 사관학교 내 흉상을 이전하려는 시도.
북한을 대상으로 해서 전쟁을 억제하고 전시에 이기기 위해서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는 곳인데 공산주의 경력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느냐.
국무총리는 이미 박근혜 정부가 이름 붙인 해군 잠수함 홍범도함의 명칭 변경까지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주적과 전투를 해야 하는 그 군함을 상징하는 하나의 그 이름이 공산당원이었던 사람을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떤 기자의 주장에 의하면 말씀을 들어보세요.
수정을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